킥이 뭐야, 킥이? 차는 거. 그 다음에 런은 뭐예요? 달리는 거죠. 그쵸? 그러면 우리 직선 달리기 했으니까 런은 해결됐지? 그치? 그럼 오늘 킥 하는 거 연습할 거야. 보세요, 얘들아. 킥은 할 때, 공을 찰 때 왼발을 공의 왼쪽에다 놓는 거예요. 그리고 오른발로 발등으로 이 공을 아랫부분을 자기가 찰라는 쪽을 보고 아랫부분을 차면 되는데, 봐봐. 공을 아랫부분을 차면 공이 어떻게 될까? 뜨겠지? 근데 그대로 밀면 어떻게 돼? 이렇게 파울 돼. 파울 되지 않게 지금부터 연습할 건데, 아, 왼발을 뒤에다 놓지 말고 어디다 놓으라고요? 공의 왼쪽에. 그 다음에 잠깐만 비켜보세요. 그리고 공을 이렇게 차면 돼요. 공이 떠요. 무슨 말인지 알겠지요? 지금부터 연습할 거예요. 끄세요. 여기에다가 놓고 앞에다가 반듯하게 치면 돼요. 준비 시작. 차세요. 나이스. 잘했어요. 준비 시작. 나이스. 잘하네. 얘들아, 이번에는 이제 공격하는 거 연습할 거야. 공이 땅으로 굴러가면 파울이잖아. 그치? 파울 안 하게 연습할 건데요. 앞에 있는 네트를 넘긴다고 생각하고 디딤발을 왼발 놔보세요. 왼발. 왼발을 공 왼쪽에다가, 그 다음에 오른발을 뭘로 차라 그랬어? 발 등으로. 그 다음에 제자리에서도 차보고 움직이면서도 차보고 해보세요. 준비. 공이 띄어져야 돼. 준비. 너희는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공 받아야 돼요. 준비 시작. 나이스. 잘했어요. 뛰어오면서 해보세요. 준비 시작. 나이스. 괜찮아. 시작. 나이스. 괜찮아. 그렇게 되면 파울이야. 시작. 나이스. 시작. 시작. 얘들아, 이제 경기 규칙 가르쳐 줄게. 먼저 여기 조끼 입은 친구들은 공격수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조끼 안 입은 친구들은 수비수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먼저 공격하는 방법 가르쳐 줄게요. 먼저 공격하는 방법은 조끼 입은 친구들은 이렇게 한 줄로 서면 돼. 너희 지금 따닥따닥 잘 붙을 수 있어. 이 친구들을 도는 거야. 남자들은 세 바퀴, 여자들은 두 바퀴. 공을 차고 준비 시작. 공 차고 뛰세요 빨리. 한 바퀴, 그 다음에 두 바퀴 빨리. 그 다음에 세 바퀴. 한 번 더 뛰어야 돼요.
뛰고 공격 베이스 쪽으로 뛰어가세요. 공격 베이스 쪽으로. 오케이. 이렇게 하면 돼요. 얘들아, 공격은 쉬워, 어려워?
쉬워요.
공격은 남자는 세 바퀴 뛰면 1점, 여자는 두 바퀴 뛰면 1점이야. 남자가 세 바퀴 말고 네 바퀴 뛰면 2점이고, 여자가 두 바퀴 말고 세 바퀴 뛰면 맞아, 2점이에요. 이제 수비 가르쳐 줄 거예요. 이번에는 수비 한 번에 받으면 바로 아웃이야. 한 번에 받아보세요. 오케이, 저렇게 받으면 바로 아웃. 그런데 한 번에 못 받았어. 보세요. 한 번에 못 받았, 한 번에 받아보면 안 되는데 땅에 떨어뜨려봐. 됐죠? 그러면 등을 어떻게 하라 그랬지? 수비 베이스 쪽으로. 그 다음에 너희도 한 줄기차로 빨리 만들어서 만세.
만세.
가만히 서 있어야 돼. 그 다음에 제일 뒤에 있는 친구는 앞에 친구한테 패스. 나이스. 다시. 이번에는 좀 멀리 갔다. 그러면 중계자가 있어야 돼. 빨리 가세요. 가서 수비 베이스 쪽으로 등하고 첫 번째 친구 가고 두 번째 친구도 가세요. 두 번째 친구도 가세요. 전달, 전달. 빨리. 길게 던져줘. 나이스. 빨리 베이스 찍어야지요. 잘했어요. 이렇게 해서 수비가 먼저 오면 아웃, 공격이 먼저 오면 득점입니다. 경기해보자. 얘들아, 10m 뛴 게 더 빨라, 5m 뛴 게 더 빨라? 그럼 너희 지금 10m야. 5m로 빨리 바꿔. 그럼 더 가까이 붙어야지. 따닥따닥 따닥따닥 더. 합니다. 준비, 플레이. 나이스. 빨리 한 줄기차 돌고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 빨리 오세요. 던지세요. 나이스. 누가 먼저 왔어요? 수비가. 그러면 아웃이에요. 알겠어요? 또 갑니다. 몇 바퀴 뛴다고 했어, 여자들은? 여자들 두 바퀴예요. 더 수비 빨리 해야 돼요. 시작. 나이스. 빨리 뛰어. 오케이. 빨리 뛰어. 여자 두 바퀴야. 한 바퀴, 두 바퀴. 얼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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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른. 오케이. 누가 먼저 왔어? 이러면 득점이야.